안녕하세요, 시오리 씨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선생님하고 오늘 같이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?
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? って何ですか？
뭐뭐 하시겠어요는 상대방의 의사를 정중하게 물어볼 때 사용해요.
아, 하시겠어요って相手の意思を丁寧に尋ねるときに使うんですね。
맞아요. 커피 하시겠어요?
コーヒー飲みますか？
같이 식사하시겠어요?
一緒に食事しますか？
맞아요.
あ、じゃあ先生、映画見に行きますかは영화 보러 가시겠어요？
잘했어요. 그래서 혹시 시오리 씨, Takeout 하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?
テイクアウト하다コーヒーを外に持っていく、合ってますか？
오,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한국에서는 커피를 주문할 때 Takeout 하시겠어요? 라고 많이 물어봐요.
そうなんですね。
그럼 우리 커피 마시러 갈까요?
はい、コーヒー飲みに行きましょう。